안녕하세요. love-a-j입니다. 오늘은 책갈피로 이용하실 수 있는 네잎클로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색종이 15 곱하기 15짜리를 4등분을 해서 준비해 주세요. 잘라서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4장이 있으면 클로버 하나가 만들어져요. 그럼 색종이 하나를 잡으시고요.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클로버 색상이 바깥쪽으로 나오게 하면 그 부분이 클로버 색상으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저는 초록으로 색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초록을 바깥쪽에 놓고 길게 네모접기를 해주세요. 네모접기 한 상태에서 펴시고 반대편으로도 다시 한번 네모접기를 합니다. 펴시고요. 가운데 선에 맞서서 길게 네모접기 한번 더 해주세요. 길게 된 상태에서 뒤로 돌려서 가운데 선에 맞춰서 산접기를 해줍니다. 산접기 한 상태에서 뒤로 그대로 돌려서 꼭지점 산에서 아래 가운데 선에 맞춰서 아래로 올려접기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접어졌으면요. 뒤로 돌려서 이 작은 주머니가 있어요. 주머니 안으로 손을 넣어서 이 가운데 선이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반 접기를 해주세요. 눌러 접기 해줍니다. 반을 눌러 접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오른쪽에 꼭지점 나온 것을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오른쪽에 꼭지점 나온 거를 이렇게 세모접기를, 작은 세모접기를 해주세요. 세모접기 한 상태에서 위에가 날카로운 부분을 한 번 더 내려접기 합니다. 이렇게 내려접기 해주세요. 내려접기 하고요. 오른쪽에 길게 나온 네모를 가운데 선에 맞춰서 한번 접어넣기 해주세요. 오른쪽에 왼쪽에도 길게 나온 선을 접어넣기. 이렇게 하면 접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뒤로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초록색 하트 모양의 모양 접기가 됐습니다. 이걸 4개를 접어서 클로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걸 한 번 더 접어보겠습니다. 클로버 색상을 표현하고 싶은 부분이 바깥쪽으로 나오게 해서 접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초록이 나오게 할 거라서 초록을 바깥쪽으로 아래 바닥으로 가게 해서 네모 접기를 해보겠습니다. 네모 접기 하고요. 접기 했다 펴서 반대로 돌려서 반대편도 네모 접기 해주세요. 펴주시고요. 가운데 선에 맞춰서 길게 네모 접기를 한 번 더 해줍니다. 뒤로 돌려서 가운데 선에 맞춰서 산접기를 해줍니다.
다시 한번 뒤로 돌려서 끝에 꼭지점 산 위에서 아래 바닥 가운데 선에 맞춰서 올려접기를 해줍니다. 하면 이 모양이 됐습니다. 뒤로 다시 한번 돌려서 이 작은 이 주머니 속으로 손을 넣어서 이걸 가운데로 눌러접기 해주세요. 양쪽 모두. 그리고 오른쪽 꼭지점 네모 나온 것을 작은 세모를 접어줍니다. 오른쪽 왼쪽. 작은 세모 접기 하면은 이렇게 위에 꼭지점 3 모양이 있을 거예요. 3 모양을 아래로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고요. 오른쪽 왼쪽 길게 나온 부분을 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한번 접기를 해주세요. 접어넣기. 오른쪽도 접고 왼쪽도 접고. 이렇게 하면 모두 완성이 돼요. 뒤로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작은 하트들이 이렇게 해서 4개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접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4개를 모두 만들어 갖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4개다. 이렇게 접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딱풀 준비하시고요. 딱풀로 이 하트 모양을 위쪽을 살짝 들어서 여기다 풀을 발라주세요. 4개. 이 사이로 이렇게 연결해주면 됩니다. 2개 붙이고 3개. 이렇게 해서 네잎 클로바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잎클로버 완성된 상태에서 아래 이 줄기도 한번 만들어 놓으면 좋겠죠. 그래서 이것까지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감아서요. 이렇게 돌돌돌 감아주세요. 돌돌돌 감아서 끝쪽에다 딱풀 살짝 발라주시고 고정 해서 빼주면 돼요. 하면 스카치 테이프로 살짝 고정을 할게요. 이렇게 하면 클로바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거 이렇게 해서 책갈피로 이용하시기 좋아요. 책갈피로. 감사합니다. 저는 love-a-j이었습니다. 오늘도 행운과 행복이 가득한 하루 되세요.